네, 안녕하십니까. 장빠TV 장빠입니다. 네, 오늘은 층간소음 때문에 걱정 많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방음 매트를 하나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운동기구 많이 갖다 놓으시잖아요. 런닝머신이라든지 타워랙이라든지, 그거 외에도 층간소음이 또 걱정되시는 게 뭐 안마의자, 층간소음 때문에 갖다 놓기 조금 어려운 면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 거는 우레탄 방음 매트고요. 방음 매트라고 하면은 보통 뭐 헬스장에서 사용하시는 그런 일반 고무 재질의 그런 방음 매트를 많이 생각을 하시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단점이 냄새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고무 냄새 때문에 좀 머리가 좀 많이 아프거나 이런 경우가 좀 있는데, 제가 소개시켜 드릴 거는 우레탄 소재이기 때문에 냄새가 거의 나지 않고 두께도 20mm로 돼 있어서 층간소음도 거의 확실하게 잡아줄 수 있다고 하니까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바로 이 제품인데요. 한국건설생활환경시험연구원 KCL에서 층간소음 감소율 72% 저감 효과 검증을 받은 제품이고요. 완벽한 미끄럼 방지, 안전성 검사 완료, 탄탄한 복원력, 소재 자체가 지하철 철도에 깔리는 우레탄 패드 원액을 그대로 사용을 했다고 해요. 소재에 대한 부분은 확실하죠. 그리고 인체에 유해한 성분이 0%, 우레탄 원액 특성상 세균이 전혀 번식을 할 수가 없다고 해요. 원단 자체는 두 가지예요. PVC 원단이랑 PU 원단인데 색상은 총 4가지예요. 소재를 좀 자세하게 들여다보면은 이거는 지금 PU 재질인데요. 미끄럼 방지가 되고요. 소재 자체는 맨들맨들한 소재이기 때문에 땀이 나거나 오염물질이 묻어도 그냥 물걸레로 쏙 닦으시면 됩니다. 복원력이 상당히 좋아요. 밑에를 보시면 이렇게 재질이 미끄럼 방지가 될 수 있는 소재로 되어 있어요. 쉽게 미끄러지지가 않고요. 두께는 20mm. 사이즈가 총 3가지가 나와요. 맨 왼쪽부터 오리지널 사이즈, 가운데가 스퀘어 사이즈, 맨 오른쪽이 빅 사이즈인데, 오리지널 사이즈 같은 경우는 가로 사이즈가 50cm, 세로 사이즈가 1m인 거예요. 가운데 있는 이 스퀘어 사이즈 같은 경우는 가로 80, 세로 80, 맨 오른쪽에 있는 빅 사이즈는 가로는 80cm, 세로는 1m 20cm입니다. 그래서 일반 안마의자나 런닝머신 같은 경우는 빅 사이즈를 하시면 되고요. 작은 실내자전거 같은 경우는 오리지널 사이즈 하나 정도면 충분하십니다. 그리고 가운데 있는 이 스퀘어 사이즈 같은 경우는 런닝머신이 좀 크다거나 홈짐을 꾸미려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정사각형 사이즈로 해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필요하셨던 분들은 저희가 인터넷 최저가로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필요하셨던 분들은 저희 쇼핑몰에서 구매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